아, 상민이는 저기 에이게 오늘도 버스여행을 해보고 있어? 네 <laughs> 고맙습니다. 어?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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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아, 잘생겼어. 음음 어디서 내린 중앙로터리. 음 가셔도 된다. 음 자, 한번 달려보니까. 그러니까 난 내리기 전에 우리 저기사님이 성함을 보고 외우면 돼. 되고 나는 내리면서 이름 소개해 주면 끝. <목소리도> 시원하게 해놓고 시원하고 아이고, 시원한 막. 아저씨, 그래. 야, 아니 고 시원하게 해도막 좋아서 거기 안에 시원하잖아 청소하는 데가 에어컨 안틀어줘 들어서 안 하거나 에어컨 이 데도 청소하고 하니까 화장실 어 그래 재단 어 그런 데는 에어컨 없잖아 그런 데도 다 해. 예. 네. 그 다음 중앙로터리까 가서 그 전에 우리 기사님는 사람 물어보고 인증을 하려고 외우는걸 여러분 이게 외우는게 성격이니까 그럼 이 노선이 저 밑에 보면 노선 번호가 이지면 저희 적혀 있잖아요. 저희 종점으로 가는 거예요. 지금 노선이 저 보목포가 종점이에요. 저 노선 밑에 보면 보세요. 저 보목포구가 적혀 있잖아요. 네, 이게 종점으로 가는 거예요. 그렇죠. 뭘요? 그럴 땐 저한테 물어보세요. 제가 알려줄 테니까. 그럼 저 상민이가 딱딱 다, 다 알려줄게요. 그건 그렇죠. 어쩌다 만나게 되면 물어보세요. 제가 딱딱 알려줄 테니까. 어. 자, 아 상민이가 또 착한 라는거 하나 더 있지. 맛있는 거는 나눠 먹는다는 거. 음. 자, 음. 커피예요. 그 들어서 흔들었으면 더 맛있어요. 음. 그래. 네. 나 먹으라고? 이렇게 더운 날씨 기다린지 얼마 더웠겠어요. 음. 목도 마르시고. 상민이 먹어야지. 아니에. 요 <laughs> 전 여기 또 있는데요. 뭐또 사먹으면 되고 한데 뭐. 네. 걱정 마세요. 네, 난 산미가 지금 너무 먹었어. 이씨, <laughs> 집에 그래, 잘 먹을게. 그러세요. 음. 또 나도 물 있으면 산미 줄게 만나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하차 벨링, 하차 벨 하차 응. 벨딩. 안녕히 가세요. 잘못 이거 참... 난... 나랑은 당연한 일한건데뭐러고못봤다는 거야. 당연한 일한건데